안녕 친구들! 오늘은 전등갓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완성 작품을 한번 감상해 볼까요? 전통무늬가 들어가 있는 미니 사각 전등갓으로 한국적이고 고풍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준비물을 개봉해 보겠습니다. 전등갓 필름지, 전구, 바닥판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전등갓 필름지는 반투명 재질로 되어 있어서 빛을 은은하게 비춰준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만들기 쉽도록 도안도 그려져 있네요. 채색 도구로는 연필 색연필, 돌돌이 색연필, 매직, 네임펜을 사용할 거예요. 일단 연필 색연필을 사용해서 색칠해 볼게요. 섬세하게 칠하는 부분은 연필 색연필이 훨씬 좋아요. 선을 삐져나가지 않게 조심해서 색칠해주세요. 이번에는 네임펜으로 색칠해 볼게요. 네임펜도 연필 색연필처럼 섬세한 부분을 부드럽게 칠하기 좋아요. 돌돌이 색연필로도 색칠해 볼게요. 돌돌이 색연필은 넓은 부분을 채색할 때 좋아요. 다 칠했다! 이제 전등갓 필름지를 접어줄게요. 여기 보면 접힌 선이 살짝살짝 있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손으로 꾹꾹 접어주세요. 참, 여기다가 스티커를 준비해서 예쁘게 꾸며줄 수 있어요. 이제 전등갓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칼선이 난 곳에 찢어지지 않게 조심조심 끼워주세요. 네모 모양의 전등갓이 되었죠? 전등갓은 옆에 잠시 두고 이번에는 바닥판을 꾸며볼게요. 먼저 가운데 있는 원을 분리를 해주고 매직을 사용해서 꾸며보겠습니다. 머릿속으로 어떤 색으로 칠하면 좋을지 생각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전등갓의 연꽃무늬나 단청무늬 모양과 어울리는 모양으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판을 칠해주고 옆면도 칠해줘야 완성도가 높아진답니다. 이렇게 색칠을 해준 후에 여기에도 예쁜 스티커로 꾸며주세요. 이제 연결을 해볼게요. 연결하기 전에 글루건을 예열해주세요. 바닥판에 칼선이 난 곳에 필름지에 연결하는 부분을 살살 끼워 넣어주세요.
뒷면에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글루건으로 고정시켜주세요. 글루건 사용을 할 때는 조심해야 되는 거 알고 있죠? 이렇게 네 군데 모두 붙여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구를 끼워줄게요. 이렇게 밑에서 위로 살짝 끼워줍니다. 스위치를 켜면 불이 들어오네요. 잘 들어오나요? 와, 완전 멋진 미니 등갓이 완성되었네요. 친구들, 누구에게 선물해주면 좋아할까요? 할머니나 할아버지, 부모님께 선물하면 딱 좋을 아이템이지요. 그럼 지금부터 전등갓 만들기를 시작해보세요. 안녕!